1인당 연간 라면 소비량을 보면 한국인은 평균적으로 76봉지를 먹는다고 하는데요. 라면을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물량을 정확히 조리하는 것인데요. 물 조절선이 두 봉지까지 된다는 점은 아주 편리하고 라면을 위해 만든 냄비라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. 라면을 팔팔 끓일 때 나오는 수증기로도 사이드 메뉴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이렇게 라면과 잘 어울리는 메뉴인 만두나 핫바 그리고 닭가슴살 등등 간단하게 라면을 조리하면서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국물 없는 라면들은 한 가지 아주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. 바로 물을 버려줘야 한다는 점인데요. 이 냄비는 뚜껑을 덮으면 아주 작은 틈이 생겨 비빔면에 물을 손쉽게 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. 또한 뚜껑의 손잡이가 굉장히 크고 두툼하게 되어 있어서 손잡이를 잡고 있어도 전혀 뜨겁지 않아 물을 버릴 때 더욱 편했습니다. 뚜껑을 살펴보면 이렇게 중간 부분이 분리가 되어 있어 두 가지 반찬을 담아놓기에도 좋았는데요. 식탁에 내려놓아도 손으로 툭툭 건드려도 웬만해선 쓰러지지 않는 안정감을 가지고 있고 냄비만 설거지하면 되기 때문에 뒤처리가 더 쉬워진다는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냄비랑 비교를 해봤습니다. 무려 물이 2분 23초나 빨리 끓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라믈리에 냄비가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이 되어 굉장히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인데요. 총 6가지의 안전인증까지 받아 건강까지 생각한 제품입니다. 수많은 기능들이 개인적으로 정말 사용하는데 편했던 제품입니다.